자녀들과 가정 예배를 형식이 아닌 삶 속에서 각자가 만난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내가 체험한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공유하며 유나 서연이와 나눔을 할 수 있고 삶 속에 일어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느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풍성한 교회에서 믿음 생활할 수 있게 하시고 딕식스 나눔에 함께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혼자서 묵상하고 하나님의 뜻을 더듬어 찾으려 할 때 혼자보다 주일마다 다 함께 나눔하며 상호 배울 수 있고 깨달아 내 삶이 더 하나님과 동행하게 동역자가 많은 교회에서 신앙생활할 수 있음이 큰 은혜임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족을 항상 평안하게 하시고 항상 동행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내가 나를 들여다볼 때 나에게는 관대하고 자녀들과 타인에게 관대한 척하고 있음을 인정하기까지 관대한 척하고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그런 나를 인정하기까지 용기 주시고 또 괜찮다 위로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세상에서 나약해지고 힘겨울 때도 주님을 찾게 하시고 그리고 좋은 사람들을 항상 옆에 두게 하시며 말씀으로 은혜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 말씀. 아멘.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